파워풀한 무대 매너와 사랑스러운 미소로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버린 멋진 남자 비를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지난 토요일 오후 남대문에 있는 한 공연장인데요. 어린 아이부터 나이 지긋한 어른까지 성별과 나이를 불문한 많은 사람들이 잔뜩 모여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일본에서 직접 날아온 팬들이었는데요.
미소가 너무 좋아요.
타요. 작은 눈이요? 사랑해요. 이렇게 일본 팬들이 반해버린 주인공은 바로 비였습니다. 정말 반할 만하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일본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저희 어머님들께 인기가 참 많아서 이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이 주류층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서로 이제 의사소통이 잘 돼야지 더 가까워질 수 있거든요.
네.
일본어로 간단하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はじめまして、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아, 私はビです。
여기까지는 막힘없이 술술 나왔는데요.
사랑합니다도 일본어로.
아, 사랑합니다요.
네.
단어를 제가
갑자기 당황하시더니
일본어로 좀 제가 단어가 생각이 안 나요. I love you.
일본식 영어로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비를 만나기 위해 일본에서 직접 찾아온 팬들. 이날은 한일 양국 팬들이 만나 팬클럽 창단식을 가졌는데요. 팬의 소원이 적힌 편지를 보고는 아낌없이 노래 선물을 선사하기도 했습니다. 감미로운 목소리에 또 한 번 반한 것 같죠? 이어서 비와 포옹까지 잊을 수 없는 선물일 텐데요. 이에 질투라도 하는 걸까요? 한 아줌마 팬이 뚫어져라 비를 쳐다봅니다. 알고 보니 비장의 댄스를 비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것이더라고요. 지켜보던 비도 무척 흐뭇해하죠? 이제 수상자를 발표할 순간인데요. 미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다짜고짜 덥석 비를 안아버린 아줌마 팬 너무 행복해합니다. 이렇게 목소리도 마음도 모두 하나가 된 비와 일본 팬들의 첫 만남은 아쉽게 끝이 났는데요.
지금 또 어디 가세요?
아, 지금 또 이제 어, 콘서트 하러 가고 있어요.
팬미팅이 끝나자마자 비가 달려간 곳은 또 다른 공연장이었는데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일 톱스타 비와 아무로 나미의 조인트 공연이 펼쳐진 대형 공연장은 발 디딜 틈도 없이 꽉 차 있었는데요. 일본인 탤런트 일 호 유민 씨의 모습도 보이고요. 자, 이렇게 뜨거운 관심 속에 드디어 화려한 콘서트의 막이 올랐습니다. 갑자기 무대 위로 번쩍 뛰어올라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비. 시작부터 흥분한 팬들 그 연기, 열기가 정말 대단했는데요. 눈과 귀를 사로잡은 비의 멋진 공연에 탤런트 한가인 씨도 푹 빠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무대에 설 때마다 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비. 이번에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과감한 섹시 댄스를 선보였는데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어서 공연 도중 무대 뒤에서 옷을 갈아입는 모습까지 그대로 보여줬는데요. 파격적인 실내 누드를 본 팬들 거의 숨이 멎는 것 같죠? 이렇게 마침없이 모든 걸 보여준 비의 멋진 공연은 엄청난 환호 속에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뜨거운 열기는 식을 줄 몰랐는데요. 또 한 번 팬들을 열광시킨 주인공! 바로 일본의 최고의 팝스타 아무로 나미에였습니다. 유미 씨도 열광하며 노래를 따라 부른, 불렀는데요. 제이팝의 여왕이란 이름에 걸맞게 멋진 라이브 실력과 정열적인 댄스로 완벽한 무대를 연출했습니다. 이렇게 한일 양국이 만난 특별한 공연은 끝이 났는데요.
어, 일본에도 갈 것 같고 그리고 태국이나 대만 그리고 중국도 많이 갈 것 같아요. 널리 한국의 문화를 알리고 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한류스타 비의 멋진 활동 기대할게요.